변화구, 네, 나갈 생각 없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일 번 타자로서 일단 상대의 투구를 많이 지켜보는 그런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요. 조민환 선수 초등학교 육 학년이고요. 최근에 수지에서 서울로 이사갔습니다. 쳤습니다. 이 타구. 어이, 저 잡을 수 없습니다. 잡을 수 없습니다. 오우, 잡히는 줄. 조민환 이 루까지. 선두타자 이 루타. 습니다. 윤태환인가요? 느낌은 윤태환입니다. 맞는 것 같아요. 윤태환 선수. 자, 무사주자 이 루. 변화구, 어유, 처음부터 이 타구가 안타입니다. 안타입니다. 자, 조민환 삼 루까지 갈 수 있습니다. 어, 분당구 미리트 안타 두 개가 연달아 터집니다. 아이고, 신나라. 네. 카운트 몰렸고요. 이정, 그런가요? 아, 제가 요즘 눈이 안 좋아져가지고 잘 안 보여요. 이게. 노안이 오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자, 무사, 일사, 무사주자 이 루 삼 루에서 쳤습니다. 이 타구가 적시타입니다. 적시타. 자, 이 루주자가 들어오느냐의 문제인데 홈으로, 예, 들어오지 않습니다. 아, 공 빠지면서, 공 빠지면서 윤태환은 이 루까지, 삼 루까지 윤태환 느려요. 하지만 세이프됩니다. 세이프됩니다. 네, one hit one error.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아하, 이 타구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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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루도 살 수 있어요. 주자 올세이프, 주자 올세이프입니다. 한 점 더 들어옵니다. 삼 대 영 앞서 나가는 분당구 비리틀. 정인호의 이루수 쪽으로 이게 뭐 안타라고 할래요, 저는. 네, 네 안타. 나오면서 일 사주자 일 루와 삼 루 타석엔 박태윤. 일단은 일 회 초 빅이닝을 가져가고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더 점수를 내느냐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정인호가 뛰고요. 치고 달리기. 아, 지금 유격수 수비가 너무 좋네요. 유격수 파인 플레이가 나옵니다. 아, 네. 박태윤 선수가 안타 하나를 뺏겼네요. 아쉽습니다. 자, 하지만 또 한 점이 들어오면서 이제 분당구 비리틀의 점수가 사 점이 됩니다. 쳤습니다. 어, 이 타구. 야, 이게 웬일입니까? 조영민. 조영민의 일 타점 이 루타. 어, 네, 조영민이 해냈습니다. 빠져왔으니까 이제 가운데로 던지면 되겠죠. 괜찮습니다. 투볼. 쳤습니다. 아, 네. 이 타구를 양현욱이 잡아냅니다. 네. 어, 발이 빠, 발이 빠졌다는 판정. 아, 네. 아쉽네요. 그렇게 급하지 않았는데 지금. 발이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자, 이 플레이가 어떤 안 좋은 영향을 주면 안 되겠습니다. 자, 무사주자 일 와 일 루. 수, 자, 이 타구. 아, 네. 좀 애매한데요. 일 루에서. 아, 저걸 또 놓치면서 삼 루자가 들어옵니다. 아, 지금은 좀 아쉽네요. 네. <laughs> 윤태환 선수로 바뀌었고요. 일, 무사죠? 지금 무사주자 일, 삼 루. 자, 팀이 어려운 가운데 등판한 윤태환입니다. 자, 무사주자 일, 삼 루 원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스윙. 아, 근데 공이 빠지면서 삼 루자가 여유있게 홈으로 이렇게 해서 오 대 이가 됩니다. 어, 네, 슬슬 바람도 많이 불고 있습니다. 이게 자, 이루스, 어, 유격수 잡아서. 아, 양현욱이 더블 플레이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타구를. 아, 이사주자 삼 루가 됩니다. 지금 수비는 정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양현욱.
삼 루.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스윙 삼진! 윤태환! 분당구 비리틀 비록 두 점을 실점했지만 양현욱의 병살 플레이와 윤태환의 직구를 앞세운, 강력한 직구를 앞세운 삼진으로 일 회 말 부천시 비리틀의 공격을 잘 막아냅니다. 지금 지켜보는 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애매한 공 나갈 필요 없습니다. 자, 타석에서는 맛있는 반찬 먹으면 됩니다. 편식해도 돼요. 그렇죠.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조민환은. 멀티출로 성공하는 조민환. 일 번 타자가 해줬으면 하는 거 다 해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무사주자일로 어떤 작전이 나올지 지켜보시죠. 일단 조민환 선수는 내야를 휘저을 수 있는 선수입니다. 초구 뛰지 않습니다. 네. 유리해요. 주자 다시 뛰고요. 쳤습니다. 이 타구가 안타입니다. 안타입니다. 자, 조민환 삼 루까지 갈 수 있고요. 이정인! 자, 조민환 홈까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정인 삼 루 갑니까? 삼 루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정인의 삼 루타! 한 점 더 추가하는 분당구 비리틀. 이제 육 대 이가 됩니다. 근데 실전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초구. 아, 네. 어, 공 빠졌거든요. 주자 이, 삼 루가 됩니다. 하이패스로. 네. 통행료 면제 받고 주자 이 루와 삼 루. 자, 공 하나 지켜봤고요. 괜찮습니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자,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라면 이제 쳐도 되는데 스트라이크 존은 조금 좁힐 필요가 있습니다. 고기 반찬만 먹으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스윙 나가지만 터치면서 이제 풀카운트. 자, 변화구는 없을 거예요. 직구 승부 건데. 직구만 지켜보면 됩니다. 그리고 직구가 들어왔고요. 이 타구가 적시타입니다. 자, 삼 루자 홈으로, 이 루주자도 홈으로, 홈에서 접전 슬라이딩으로 들어옵니다. 네, 이 타점 적시타 윤태준.
하지만 체력적으로 지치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공이 힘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타구가 중견수 앞에 안타! 정인호는 이 루, 이 루에서 삼 루, 삼 루까지, 삼 루까지. 어, 삼 루 세이프! 정인호 세이프! 박태훈은 이 루까지. 아, 좀 위험했는데, 네. 박태훈의 일 타점 적시타 나오면서 점수는 구 대 이. 그래서 직구 좋으니까 그냥 직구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윤태환. 하지만 삼진 아웃. 네. 윤태환입니다. 삼진 두 개째. 보평초 교장 선생님이 이걸 봐야 되는데, 스윙 삼진! 윤태환! 오늘 삼진 세 개째. 병살 유도 하나, 삼진 세 개. 뭐 이거 아리에타야? 기가 막힙니다. 자, 뛰고요. 어우, 됩니다! 어! 조민환! 일루 주자를 삭제했습니다. 오, 난 잡을 줄 몰랐어. 오, <laughs> 대박. 야구단 경기 일 년 지켜본 김준수 실장이 말씀드리는 거는 오늘 경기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볼넷, 스트레이트 볼넷, 구교준 일 루 출루합니다. 무사주자 일 루. 분위기는 이미 완전히 가져왔습니다. 이보다 더 잘할 수가 없습니다. 조민환 초구볼 잘 지켜봅니다. 그리고 재빨리 동생한테 뛰라고. 그렇죠. 그리고 그, 교준이 뛰었어요. 무사주자 일 루. 볼넷. 그리고 구교준, 야, 구교준 삼 루까지 슬라이딩 봐. 오! 와, 나 슬라이딩 보고 또 감동하네. 아우, 네.
너무 예쁘게 슬라이딩을 해가지고요, 지금. 아, <laughs> 저 골 빠지면서, 자, 구교준, 어, 타이밍이 좋았어요. 구교준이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제 점수는 십 대 이. 구교준 선수가 지금 내야를 완전히 흔들어 놨어요. 초구부터, 그리고 이 타구가 적시타입니다. 삼 루간을 찢었습니다. 자, 조민환 홈으로 들어오면서 주자는 다시 일, 삼 루고요. 점수는 이제 십일 대 이가 됩니다. 자, 볼 빠졌어요. 그리고 이정인이 홈으로 한 점 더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점수가 이제 십이 대 이, 열 점 차까지 벌어지고요. 밸런스를 찾으면 돼요. 조민환 선수 괜찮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투볼 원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조민환. 자, 이제 좀 어느 정도 본인의 밸런스를 찾은 것 같습니다. 무사주자 일 루. 바깥쪽 선체로 삼진. 조민환. 아, 좋은 공 던졌습니다. 주자 일 루. 쳤습니다. 이 타구 잡아냅니다. 홍기영. 홍기영의 파인 플레이. 야, 이게 실화입니까? 어우, 야, 세상에 내가 이런 플레이를 다 보네.
Medium right field. Ichiro gets some good momentum. Ellsbury can run. Here's the throw to the plate. Yeah, they got him! Did he hold on? Oh, he dropped the ball. It was there in time. Oh, brother. Look.
How does he make that call?
Wow, that looked like he clearly had him.
He took a shot to Bart.
아, 지금 또 밸런스도 무너졌거든요. 스윙 삼진 조민환. 삼 회 말 수비를 깔끔하게 처리해냅니다. 초구, 네, 일루스. 이정인 잡아서 베이스택 원아웃입니다.
스윙, 투 스트라이크. 자, 콜드 게임으로 가기까지 아웃 카운트는 딱 두 개. 점수는 십삼 대 이. 바깥, 오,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멋진 공 들어오면서 선취로 삼진 잡아내고요. 이제 아웃 카운트는 단 한 개. 전국대회를 콜드로. 예. 초구. 초구부터, 어, 이 타구 홍기영이 잡아냅니다. 오늘 경기 십삼 대 이로 열한 점 차로 분당구B 리틀의 콜드게임으로 끝났습니다.